여러분 반갑습니다. 고등영어 강사 김태민입니다. 자, 우리 열심히 준비했어요. 이 학기 기말고사. 자, 명지고등학교 학생들 어, 공부하느라 정말 고생 많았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이번 시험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시험지 분석지를 제가 만들어서 이렇게 띄워봤는데 글씨가 많이 작습니다. 그렇죠? 자, 이 시험지 분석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인지학원에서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 들어가 보시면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인지학원은 블로그, 인스타그램, 유튜브 계정 이렇게 세 가지를 운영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정보들은 각 계정에 들어가셔서 확인해 보시면 좋겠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고난도 문항 위주로 몇 가지를 좀 얘기를 해볼 거예요. 명지고등학교 영어 시험이야 뭐 예전부터 어렵기로 유명하죠. 그렇지만 이번 시험에서 어떤 문항들이 어떻게 어렵게 출제가 되었고 앞으로 이것들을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논의를 해보면 어, 다음 시험에서는 조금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자, 디테일 일 번 한번 보겠습니다. 자, 글의 요지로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라는 문제인데요. 일반적으로 이런 유형의 문제들을 우리가 대의 추론이라고 부릅니다. 글의 주제가 뭔지를 고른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거예요. 자, 일반적으로 학생들이 많이 어렵다고는 얘기를 안 해요. 왜냐하면 정말 말 그대로 글의 주제만 찾으면 되는 거니까 뭐 별다를 게 없는 거죠. 다만 언제 이런 문제들이 어려워지냐, 선택지에서 출제자분들이 함정을 파놓으면 어려워져요. 사실 어렵다라기보다는 오답률이 올라간다가 조금 더 맞는 표현일 것 같기는 합니다. 어, 학생들 입장에서는 이런 대의 추론 문제를 풀 때 어떤 실수를 많이 하냐면 내가 기억하고 있는 글의 어떤 키워드랄까요? 그 키워드를 머릿속에 가지고 있다가 선택지를 읽어보면서 그 키워드가 보이면 그냥 그거를 정답으로 고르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리고 선생님들이 그걸 알아요. 학생들이 그렇게 문제를 푼다는 걸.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그걸 역이용해서 오답을 함정을 판다고 할까요? 그런 식으로 오답률을 올리려는 어떤 트릭들이 많이 보이는데 이 문제가 그렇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런 대의 추론 문제를 풀 때 단순하게 내가 기억하고 있는 키워드를 가지고 정답을 골라야지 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키워드 기억하는 거 좋은데 선택지를 좀 차분하게 이게 정말로 주제인가? 라는 생각을 하면서 신중하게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정답 같아 보이는 선지가 정답이 아니고 정답같이 안 보이는 선지가 정답인 경우가 의외로 많습니다. 자, 두 번째. 자, 이번에는 어, 복화 문제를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자, 언제나처럼 명지고등학교는 복화 시험 범위가 항상 이렇게 제시가 되죠.
사실 이 보카의 개수도 상당히 많은 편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 문제를 내는 방식 자체가 또 어려워요. 그냥 이게 무슨 뜻이야, 이 단어가 무슨 뜻이야를 물어보는 게 아니고 이렇게 예문을 제시를 합니다. 그리고 이 예문 속에서 이 단어가 제대로 쓰였는지, 그리고 이 단어가 여러 가지 뜻이 있을 건데 그 여러 가지 뜻들 중에서 어떤 의미로 쓰였는지를 학생이 파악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 여러 가지 다각적인 측면에서 문제를 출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보카, 보카 시험 대비를 하면서 그냥 외우면 다 되겠지, 이런 측면으로는 접근해서는 좋은 점수를 받기가 어려울 거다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다행히도 이 학생 같은 경우는 다 맞아왔죠. 잘했습니다. 자, 디테일 삼 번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어법상 틀린 것을 모두 고르시오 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어, 명지고등학교는 주변에 있는 다른 고등학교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어법 문제의 출제 비중이 좀 적은 편이에요. 어법 문제가 그렇게 많이 출제가 되지는 않고 일반적으로 다 합해도 백 점이 십 점이 안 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많이 출제는 안 되는데 어렵게 내요. 자, 이 문제도 다시 한번 보면 어법상 틀린 것을 고르시오가 아니에요. 어법상 틀린 걸 모두 고르시오예요. 뭐 우리는, 우리 어른들은 그런 경험이 있을 거예요. 어렸을 때 모두 고르시오라고 하면은 정답이 그냥 두 개야 라는 어떤 암묵적인 룰이 있었던 좀 옛날 방식의 출제 방법이 있다면, 사실 요즘엔 그렇지가 않아요. 모두 고르시오라고 하면 정말 정답이 뭐 두 개일 수도 있는 거고 세 개, 네 개일 수도 있는 거고 심하면 다섯 개인 경우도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모두 고르시오라는 방식으로 문제를 출제를 하면 상당히 오답률이 많이 올라갑니다. 학생들이 하나하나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쉽지가 않죠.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도 모두 고르시오로 출제가 되었는데 어, 우리 학생은 잘 풀어왔습니다. 참 뿌듯하네요. <laughs> 자, 디테일 사 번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르시오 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교과서를 기반으로 문제를 출제를 하신 것 같아요. 사실 교과서 내용을 우리가 잘 알고는 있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어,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걸 고르시오 라고 할 때 어차피 이 지문 내용은 알고 있으니까 바로 선택지로 내려가는 학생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우리 명지고등학교 다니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는 게 뭐냐면, 선생님들이 지문 변형을 굉장히 많이 하셔요. 무슨 말이냐면, 자, 예를 들어서 선택지 일 번을 읽었어. 내가 알기로는 이 내용이 본문에 있었어. 그러니까 이거는 맞는 거야. 동그라미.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내용을 선생님이 빼셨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변형을 하셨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방심하지 마시고, <laughs> 자, 일 번 읽고 실제로 눈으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이 번 읽고, 읽고 나서 이 내용이 실제로 지문에 등장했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읽고 확인, 읽고 확인, 이런 방식으로 꼭 문제를 푸셨으면 좋겠어요. 명지고 학생들께서는. 자, 그래야 실수를 안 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역시 우리 학생 잘 풀어왔어요. 또 동그라미가 쳐져 있죠.
자, 이렇게 하면은 간단하게 고난도 문항들이 어떤 게 출제가 되었는지에 대한 얘기가 정리가 됩니다. 자, 우리 학생들 공부하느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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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고생을 하셨고, 우리 이제 짧고도 긴, 길고도 짧은 겨울방학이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 겨울방학 동안에도 열심히 잘 공부해서 이 학년 되어서는 조금 더 더더욱 만족스러운 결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